안녕하세요. 진료실에서 못다한 말 다 하려고 만든 채널 3분 진료입니다. 오늘은 아무리 늦어도 30대에는 반드시 시작해야 하는 가성비 시술 하나 알려드릴게요. 다들 20살 때로 돌아간다면, 30살로 돌아간다면 이러한 얘기들을 여기저기에서 접할 수 있습니다. 늙고 싶지 않은 마음은 항상 어딘가에 존재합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요즘은 덜 늙는, 아름답고 우아하게 늙는 것이 좀 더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단돈 5,000원으로 우아하게 나이 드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면 좋은 시술을 알려드릴게요. 피부과나 성형외과 가서 시술 받으면 예뻐지고 동안될 수 있는 것 요즘은 다들 알죠. 그렇지만 문제가 뭘까요? 바로 비용입니다. 물론 예전보다 가격대가 많이 낮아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비싸고 금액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최고 가성비, 그리고 일찍 시작하면 좋은 시술은 바로 보톡스입니다. 오늘은 초심자 편이라서 가장 쉽고 부작용 적고 저렴한 미간 보톡스 알려드릴게요. 일단 미간 보톡스는 싸면 10,000원에서 비싸면 100,000원 정도 합니다. 보통 국산 기준 2, 3만원 정도 해요. 6개월에 한 번 정도 맞으면 되니까 한 달에 5,000원이면 충분해요. 한 달에 커피 한 잔도 안 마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 정도 비용이면 충분해요. 나이가 먹으면 그 사람의 얼굴이 살아온 인생을 나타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화와 분노, 우울이 지속되면 그 얼굴 표정이 곧 내 인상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은 가짜로 웃고 있어도 웃는 것처럼 인식한다고 해요. 그것처럼 미간 보톡스는 내 화와 짜증, 분노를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내가 인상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게 만들어요. 캐릭터에서 미간 주름을 지워보았습니다. 훨씬 나이가 덜 들어 보이고 화가 좀 덜 나 보이고 조금 더 어려 보이지 않나요? 물론 내가 스스로 미간을 찌푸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순간순간의 찌푸림을 절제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화나지 않는 상태로 우리 얼굴의 미간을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야 하나요? 보톡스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안 맞다가 맞으면 더 늙는다던데 이런 말도 많이 하세요. 처음에는 찌푸릴 때만 주름이 생기지만 나이가 먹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아예 고정 주름이 생겨버려요. 그러면 그때는 보톡스로는 충분한 효과를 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위험도가 높아지는 필러라든지 실을 추가로 해야 하기 때문에 고통이나 부작용도 커지고 돈도 더 많이 들어요. 그래서 슬슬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30대에는 적어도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60대 이후에 이미 고정주름이 많이 생겨오신 후에 아, 진작 시작할걸, 진작 맞을걸 이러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혹시 걱정하실까봐 부작용 설명도 드릴게요. 보통 주사 맞으니까 멍드는 거, 그리고 미간이 고정되면서 양측 눈썹이 올라가는 사무라이 눈썹, 가끔 눈 무거움 정도 있을 수 있고요. 사무라이는 올라간 부위에 살짝 리터치 받으시면 3, 4일 안에 거의 해결됩니다. 언급한 이외에는 거의 부작용이 없고요. 혹시 불편하시더라도 보통 보톡스 효과가 사라지는 4개월에서 6개월이 지나면 불편함도 함께 사라집니다. 미간 보톡스 맞았다가 평생 고생한다는 얘기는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혹시 있다면 사례 남겨주시면 케이스 리포트에 참고하겠습니다.
한 장 요약입니다. 성격 급하신 분들은 여기부터 보세요. 첫 번째, 피부과 가면 돈 많이 들어서 부담스러움. 두 번째, 한 달에 5,000원씩 6개월, 총 3만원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일찍 맞을수록 우아하고 아름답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부작용 별로 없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진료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